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운명인가 시실리아 퀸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제가요?
네?
아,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. 아, 아, 오늘 드디어 이제 다시 또 돌아온 만두만두 시- 시간인데요. 어, 어떤 만두 좋아하세요?
나 군만두요.
어떤 만두 좋아하세요?
저도 군만두요.
아, 예. 군만두가 인기가 많아요, 요즘에. 어, 만두만두 시간. 다들 만두 좋아하시잖아요. 하지만 저희 만두만두 뭐니 뭐니 해도 미오 만두가 맛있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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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얘기, 예기치 않게 마이크를 잡게 됐는데, 지금 알았어요. 네. 어, 자, 저희가 신호를 주시면 다들 이게 만두, 손으로 만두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두, 만두, 만두. 와, 어렸을 때 많이 해보잖아요. 이렇게. 아, 이거 해주시면 되는데.
어릴 때 이걸 해요?
아, 근데, 예?
어릴 때 이걸 해요?
어, 죄송합니다. 네, 어디 많이 해주잖아요. 네, 근데, 아, 카메라를 들고 계시는구나. 그러면 눈으로 이렇게 만두, 만두, 만두. 이렇게, 어? 이 친구, 만두, 만두, 만두. 만두.
아, 오늘 눈으로, 오늘 눈으로 하는 거예요?
아, 예, 죄, 죄송합니다.
우리도?
어, 저희는 이렇게, 저희는 이제 만두, 만두 포즈를 할 건데, 네.
아, 우리 이렇게? 아, 예, 예.
어, 아시겠죠? 자, 도와주세요. 네. 자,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만두, 콜롬비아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다.
콜롬비아 힙합.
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군만두.
예. 자, 아까 말한 이 시간이 그 시간. 자, 여러분 신호 주시면 만두, 만두, one, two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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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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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.
자, 한 번 더. One, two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자, 이번 주 가요 톱텐 치치가 부릅니다. 봄이여
어디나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내가 죽던 살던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저리 나의 형제
나는 닮을 수 없는 곳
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조심히 가세요.